내가 경험한 역문화 충격에 대해서. 나는 한국에 귀국 후에 우울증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깊은 자괴감을 느꼈다는 표현이 맞겠다. 이는 역문화 충격으로 인한 것이다. 고국이지만 이십여 년의 공백 기간은 폴 히버트가 말한 역문화 충격을 실감하게 하였다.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것이 한국의 상황은 결코 녹록하지 않았다. 나는 풀러 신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귀국하는 선교사들이 역문화 충격을 경험한다는 말에 놀랐다. 선교단체 출신이고 이십 년 이상을 선교지에 있으면서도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다. 폴 히버트의 역문화 충격에 관한 내용은 생각보다 심각하다. 그리고 이 충격을 본국에 귀국한 지 삼 년이 지난 지금도 겪고 있는 문제이다. 그러므로 여기서 귀국하는 선교사들과 선교에 관심 있는 교회들에게 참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다. 처음 선교지에 갔을 때의 문화 충격은 익히 들은 말이다. 모두가 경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영적인 부분을 포함한 내적, 외적으로 여러 가지 대비를 하고 대처를 그런대로 한다. 그러나 나에게 다가온 역문화 충격은 삼 년이 지난 지금도 힘들 때가 많다. 그래서 청춘을 다 보내고 삶의 터전이 되어준 선교지인 남아공을 그리워할 때가 많다. 지금은 순천에 살고 있는 동년배의 한 선교사님이 귀국한 지 오 년이 되었는데 이분도 완전히 적응하지 못하고 있었다. 역문화 충격에 관한 폴 히버트의 책은 오랫동안 선교지에 있다가 귀국한 선교사들에게 참조할 가치가 있다. 또한 파송하는 교회는 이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 선교사가 귀국할 때에는 본국의 문화는 더 많이 변했고 우리 자신도 변해 있다. 조사에 의하면 새로운 문화에 가장 성공적으로 적응했던 사람이 오히려 이전 문화로 재적응하는데 가장 큰 어려움을 겪는다고 한다. 여러 면에서 원래의 문화에 재적응하는 것은 새로운 사회로 들어가는 것과 같다. 다음은 폴 히버트의 선교와 문화인류학의 책을 참조하였다. 사랑하는 사람들, 친척, 친구, 동료들에게로 돌아왔다. 많은 관심과 자부심, 흥분의 대상이 되고 사람들은 우리의 신기한 체험을 귀담아 듣는다. 그리고 외국에서 그리워하던 내 나라 음식을 먹으러 외출하기도 한다. 간단히 말해 우리의 생활을 되찾기를 기대한다.
초기 흥분이 가라앉고 나면 이 지역 문화에 자신을 재정립하는 심각한 일을 시작해야 한다. 이때 짜증과 좌절을 경험하기 시작한다. 이전에는 당연하게 보였던 일들이 이제는 사치스러워 보이고 궁핍한 세상에 대한 무관심으로 보인다. 사람들은 너무나 편협한 듯하다. 우리의 이야기에는 곧 흥미를 잃고 그들에게 더 중요한 대화로 돌아가는데 그것은 최신 자동차, 정치, 스포츠, 이웃에 대한 흉 등이다. 더욱이 친구들이나 친척들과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어렵다는 것을 발견한다. 이 모든 것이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일이라는 사실이 우리의 좌절을 가중시킨다. 자신의 문화에서도 이방인이 된 것이다. 예기치 못했던 전혀 새로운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이다. 이전에는 중요했는데 이제는 이기적이고 사치스럽게 되는 생활 양식에 적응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초기 반응은 방어적이다. 그리고 이 지역 관습에 분노하고 비판적이 된다. 우울해지고 그 지역의 일에서 관심을 거둔다. 때로는 본국에 돌아오지 말 것을 하고 후회하기도 한다. 이전에 익숙했던 방식의 고향은 아무데도 없고 이 땅에서는 순례자에 불과한 것을 깨닫기 시작한다. 두 번째 반응은 문화를 변화시키려는 시도이다. 귀국한 후 일 년 정도 지나면 심통 사납고 화난 사람이 되어 있을 위험이 있다. 주변 사람들의 부요함을 이해할 수 없고 기회만 되면 이곳 사람들에게 선교지의 저편에 있는 세계가 얼마나 빈곤한지를 말해주려고 애쓴다. 그러나 사람들은 들으려 하지 않는 듯하다. 그래서 더 좌절하고 타문화권 사람들이나 나와 같은 다른 귀국자들을 찾아다니게 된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어떤 방법으로든 자신의 원래 문화에 재적응된다. 재적응할 때는 조국의 사회를 외국의 사회처럼 보고 외국 문화에 진입하던 방식대로 진입하는 것이 도움된다. 이들은 우리와 같은 경험이 없다. 그러므로 결코 우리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나는 폴 히버트의 글을 읽고 여러 번 눈물을 흘렸다. 이를 통해 위에 있는 영원한 우리의 집을 그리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주님 앞에 세우게 하심에 감사가 된다. 그리고 파송하는 교회는 이를 주목했으면 한다.